응?
제가 아직 이십 대라서
스물아홉 살.
어, 안 믿기겠지만 이십 대 왜? 어머, 삼십 대라고.
왜 삼십, 삼십 대요? 삼십 대인 줄 알았어요.
어, 삼십 대 맞아요.
아, 뭐야.
죄송합니다. 자, 삼십 대 맞고요. 군대를 좀 늦게 가서.
서른 살, 서른 살.
아, 혹시 구, 구, 구십, 구십 년부터 이제 구십, 구십사 년 사이
놀, 어, 구십 년부터? 어, 선생님 말, 말했잖아.
이, 이십 대.
선생님 띠는 말띠라고, 말띠.
말?
아, 나 띠 계산하는 거 알았는데.
여러분 무슨 띠?
호랑이띠.
백호.
어, 호랑이 띠. 쥐, 소, 호랑이, 토끼, 용, 뱀, 말.
원숭이.
네, 됐죠? 십이 간지. 하나, 둘, 셋, 넷. 네 살 차이 나네요. 네 살.
오?
네 살에다가 더하기 십일을 해보세요.
열여섯?
십육.
서른.
서른, 딱 서른 살.
음.
딱 서른. 구십사 년.
어.
뻥이고요.
네?
반대로 해야 돼, 반대로. 반대로 몇, 몇 살인 줄 아세요? 총 열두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덟, 팔이에요, 팔. 그럼 팔 더하기 십일을 해야 돼. 뭐 스무 살 차이 나는 거야? 여러분 스무 살 차이 나요, 여러분하고.
서른.
응.
네, 저희 처음 만날 때 서른 살이라고 하셨잖아요.
뻥이었어요.
아니, 그래가지고 막, 아, 만 나이로 변형되면은 전 나이가 이십 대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
어, 어, 아, 속으셨어요.
나 십 개월 동안.
자, 비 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원 이 다시 이. 짜짜짜.
네, 이 다시 이요?
어디 갔냐?
이십 다시 이.
이십 다시 항상 뭔가 찾으면 뭔가 안 보이고, 찾으면 이 다시 일이 보이고. 잠깐만. 네. 자, 비 원 이십 다시 이, 이십일 다시 이, 이십이 다시 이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일 다시 이십 다시 이. 뭐야 이거? 비피의 제곱 오, 십이. 비 원입니다. 어떤 점? 이거 공식 기억나죠? 대각선끼리 이거 제곱한 거 더한 거, 반대편 대, 대각선 제곱한 거 더한 거랑 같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오야.
그래서 여기 십이야. 근데 디피가 비피의 두 배래. 그럼 여기를 이엑스라고 쓰면 여기가 x가 되겠죠? 그러면 식으로 쓰면은 오의 제곱 더하기 십의 제곱은 여기 길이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두 개, 두 개 더하면 백이십오인가요? 이거 계산하면 뭐가 되지? 이거?
사 엑스.
사 엑스 제곱 오 엑스 제곱이 되죠.
아, 오 엑스.
왜? 얘가 사 엑스 제곱이고 지수 법칙에 따라서. 그럼 오 엑스 제곱에서 오로 나누세요. 그럼 몇이야? 이십오인가요? 이십오는 x의 제곱. 자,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비피의 제곱이잖아요? 나왔네요. 이십오. 됐습니다. 이십일 다시 이. 삼 반원의 넓이 삼, 사. 그럼 여기 길이를 뭐라고 둘까? 이알이라고 둘게요. 왜냐면 이거 원인 거니까. 자, 그러면 공식대로 하면은 삼의 제곱 더하기 뭐야? 사의 제곱이야? 이알의 제곱이야?
이알제.
이알의 제곱이죠. 그게 몇이 된다? 십육이 된다. 정리 더하면 구 더하기 사 알 제곱이 십육이 된다. 그리고 넘어가요. 사 알의 제곱은 구, 칠이 되겠죠? 그럼 알 제곱이 뭐야? 사분의 칠이 되죠? 알 제곱이 사분의 칠인 건데 요거 반원의 넓이라면 이 반원의 넓이는 어떻게 돼? 어, R로 반지름을 R로 둬서 계산하면 뭐가 되죠? 이분의 일 알 제곱 파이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 알제곱이 나왔으니까 실제로 계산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칠에다가 곱하기 파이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뭐다? 팔분의 칠 파이. 얘가 되겠습니다. 다음이 이십이 다시 이. 질문한 사람 이십이 다시 이? 음, 이거 다시 한번 얘기해주면 얘는 시험 문제 나올까 안 나올까?
나와요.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무조건. 다시 자, 이렇게 생긴 초승달 두 개의 넓이는 뭐랑 같냐면 뭐랑 같죠? 여기 있는 삼각형의 넓이랑 같습니다. 그냥 외우세요, 외워.
이거
그러면 초승달의 넓이를 구해달라 했으니까 여기가 십이죠? 여기가 십오죠? 어? 난 솔직히 말하면 십이, 십오 보면은 얘가 생각나면 좋, 좋은데 뭐가 생각나면 좋을까, 유찬아?
삼, 사, 오.
와, 정답. 삼, 사, 오가 생각나면 되죠. 그러면 여기 길이 짧은 거네요? 구짜리인가요? 그러면 삼, 사, 오 되겠네요. 비율이 삼, 사, 오 비율이 됐으니까 넓이는 십이 곱하기 구 해서 뭐가 된다? 나누기 이도 해야 되네요. 육, 구, 오십사. 정답이 되겠습니다. 끝! <clears throat> 다음에 비투 꺼내주세요. 비투. 민경이 이거 프린트 앞에 교재 요약본이 있어.
음, 네.
알죠? 이걸 잘 참고하세요. 이거. 시험은 월요일날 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피타고라스. 육 다시 일. 비씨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구하는 방법. 이렇게 자릅니다. 이거 유창이가 질문한 거 아니야? 누구지 이거?
저요.
여기 길이 모르죠?
네.
여기 길이 알죠? 여기 길이 몇이야? 육이네요. 어? 솔직히 X 딱 보면 알겠다. 뭐야? 팔이죠, 팔. 얘가 팔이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 팔, 여기 육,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팔이네요. 정답 십육 아닙니까? 십육? 끝.
다음에 십 다시 일 번.
십 다시 일. A, B, C, D의 둘레. 나 먼저 물어보고 싶어. 이거 숙제하는 거 다윤씨, 다윤씨 숙제하는 거 어려웠어요 이거? 어땠어요?
비투요?
응.
어땠어요? 응? 괜찮았어? 서연이 할만했어?
네? 어.
그러면 비교할게. 닮음. 닮음 and 피타고라스.
아,
그러면 피, 그거만 비교하면 돼. 얘가 기준이야? 어려웠어, 쉬웠어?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웠어.
어려웠어?
닮음이 더 쉬웠어요.
닮음이 더 쉬웠어? 범준이?
이게 더 쉬워.
이게 더 쉬웠어? 자, 볼게요. 왜 넓이가 백이래. 근데 정사각형이라고 나왔으니까 사실상 여기 길이 남은 거죠? 여기 몇인 거야? 십이죠, 십. 얘가 십이 되고 그 다음에 에이치의 육이네요. 여기 길이가 정해지네요. 몇으로 정해져?
팔.
팔로 정해지죠. 육. 끝났네. 여기 십사 아니야? 십사 곱하기 네 변의 길이 사. 오, 십육. 됐어. 끝.
맞았나?
다음 십삼 다시 일. 자, 사, 오 에이가 둔각 삼각형이 되기한 에이제곱의 범위는 에이는 오가 오보다 크대. 즉, 가장 긴 변이 뭐라는 거야? 에이라고 나온 거죠? 그러면 가장 긴 변 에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 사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보다 어때야 된다? 더 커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에이제곱이 뭐보다 큰 거야? 얘네 계산하면 십육, 어, 사, 사십일.
사십일이요.
그럼 정답이 나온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아닌데.
근데 이거 이 번이랑.
A가
이게 이 번이라 하셔.
아 근데 얘가 사십일이라는 게 나왔죠. 근데 하나 더 나와야 되겠지. 이거야. 가장 긴 변, 이건 제곱으로 피타고라스 개념이고 일 다시 이도 확인해야 돼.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어때야 된다?
맞아요.
작아야 된다. 얘도 확인해야 돼요. 그러면 A는 나머지 두 변이 사 더하기 오니까 구보다는 어때야 돼? 작아야 되겠죠. 그럼 둘 다 제곱하면 A제곱은 뭐보다 작은 거야? 팔십일보다는 작게 되겠네. 그래서 두 개를 합쳐서 답을 적으면 A제곱은 사십일보다 크고 팔십일보다 작다. 그럼 확인해야 되는 게 뭐야? 피타고라스 개념으로 범위를 하나 체크해야 되고요. 이 다시 이 개념으로. 그 다음에 어떤 거요? 일 다시 이 개념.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아야 된다. 일 다시 이 개념도 확인해서 범위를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십칠 다시 일 번.
십칠 다시 일. 아, 전달하겠습니다. 미안한데 오늘 남는 사람 누구죠? 아연이, 민경이 두 명이죠. 오늘 못 남아요. 죄송합니다. 그럼 월요일에 남아주세요.
네.
저 월요일에 수업 있는데.
아, 오늘 안 되는데?
선생님, 저 오늘 이거 지금 일 번 다 풀면 안 남아도 돼요?
오늘 지- 어? 아니, 그건 안 돼. 오늘 안 돼. 미안한데. 저기 육 오늘 저기 자습실이 안 돼가지고 내가 확인을 할 수가 없거든? 오늘 오늘 남지 마시고요. 그러면 월요일에 일찍 오시던지. 선택. 다시. 월요일에 일찍. 혹은 월요일에 남기.
어, 선생님.
네.
저 월요일에 셔틀 타고 오면은 아슬아슬하게 도착하고 월요일에 남, 남을 수가 없는 학원이 있는데.
오늘 남을 수, 오늘 할 수가 없는데.
그럼 수,
그러면 다시 한번 물어볼게. 아이오니는 오늘 오늘 월요일에 남을 수는 있긴 하거든.
전 남을, 아니, 월요일 날.
근데 삼 층으로 내려가야 돼.
아,
이게 좀 삼 층에서 해본 적 사람 있습니까? 어때?
아, 그 자습실은 좋은데 쌤이랑 막 학, 그렇게 좀 그 바뀌가지고 왔다 갔다 가고.
어. 어. 어, 왔다 갔다 내가 확인할 수가, 내려갈 수가 없어서 오늘 삼 층으로 내려가 있어야 되거든?
그럼, 그럼 숙제로 하라고.
어?
숙제로.
숙제로 안 돼. 절대 안 돼. 민경 오늘 남아 삼 층 내려가 있을 거야 하면?
어, 물어볼게요.
오, 뭘, 뭘 물어봐, 누가?
월요일에 학원 없앨 수 있는지.
아, 뭘, 뭘 없애.
네, 없애는 게 좋아요.
어. 다시 이 교시 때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십칠 다시 일 번. 자, 피 이의 제곱을 빼기 D의 제곱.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거꾸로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보이죠? 여기에서 어디가 팔인 거야? 먼저 여기 육, 여기 육이고 이게 팔이니까 아래 길이 나오죠? 몇이야 이거? 십이죠? 십? 저기죠? A, B, C,
이게 십칠 다시 일 맞아요?
어, 돌렸어 내가 일부러.
아.
아무, 어. 돌리면은 딱 보, 보기 편하잖아. 자, 얘 십의 제곱이야. 아니, 십이야. 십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은 뭐랑 같아? B, 이게 뭐야? 비이의 제곱이랑 씨디의 제곱이죠? 근데 지금 문제가 뭐야? 에이디, 아니, 어? 잘못 적었죠? 죄송합니다. 여기가 A가 아니라 여기 위에가 뭐야? C. 그 다음에 여기 A, 여기가 B. 그럼 여기가 E, 여기가 D. 자, 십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은 B의 제곱 에이디의 길이가 십이라고 나와, 아니 팔이라고 나와 있죠? 팔의 제곱 육십사. 그러면 문제는 비이 제곱 빼기 디이 제곱이거든요. 얘네들 열로 이항하고요. 얘를 열로 이항합니다. 이항하시면 B의 제곱 빼기 D의 제곱은 백 빼기 육십사가 되겠네요. 그럼 몇이 되는 거야? 삼십육. 정답은 삼십육. 참고로 이거 외웠잖아요. 그죠? 정말 안 나옵니다. 이거. 이번 시험에만 한 문제 나올 거고요. 앞으로 살면서 이거 볼 일이 거의 없을 거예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다음이 십팔 다시 일. 십팔 다시 일. 얘는 여기 지금 여기 오, 여기가 칠. 자, 얘가 오고 얘가 칠이야. 근데 여기 길이가 오죠? 이거 알려줬죠? 마주 직교할 때 마주보고 있는 거 두 개 더하면 서로 어떻다? 같다고. 여기 위에는 에이디잖아. 그다음에 오십이죠? 얘는 사십구죠? 그럼 에이디의 길이는 일이 되겠죠? 왜? 제곱도 일이죠. 됐습니다. 다음 이십 다시 일 마지막.
자, 내부의 한 점 P를 잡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질문한 사람 누구죠, 이거? 이거 아까, 아까 설명했는데 정답 말할 수 있어요, 지금? 정답은? 응? 아까 설명했던 거죠? 비 원이 있었습니다. 그죠? 사 번 정답 끝. 됐습니다. 끝. 다음에 윙 꺼내주세요. 윙. 윙이 왜 이렇게 없지?
이거 되게 쉬워요.
윙이 쉬워?
맨날 나오는데.
네.
다윤이랑 민경이가 그걸 맛봐야 돼. 우리 학원에 시험 난이도가 평균이 오, 육십 나오거든? 굉장히 어려워. 음. 그러면은 여기 이 정도 난이도면은 어때? 할만해? 아니면 어려워? 쉬워? 민경씨? 응.
그렇죠.
적당히. 자윤씨?
괜찮아요.
괜찮아요? 요것보다 두 배는 더 어려워. 어. 미리 알아두세요. 나중에 처음 맛보게 되면 놀랄 수가 있거든. 성적 보고 미리 알아두세요. 자, 십오 번 하겠습니다. 윙. 이거 뭐야? 자, 백 미터 달리기 기록을 조사해서 나타난 히스토그램이다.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직사각형의 넓이는 에? 누구야? 십오 번.
세 개 아닌가?
누구야, 누구?
잘 봤어요.
다윤이야? 도수가 가장 많은 거는 아홉 명짜리가 도수가 가장 많은 거겠죠. 그죠? 맞나요? 저기요? 맞아요? 요거 지금 뭐야, 히스토그램이 욕하고 있잖아요. 어느 부분이? 요 부분이 가장 높은 계급이 되겠죠. 이 계급이 어디랑 어디 사이야? 십오랑 십팔 사이겠죠? 그럼 여기 길이가 몇인 거야?
삼,
삼이야, 삼. 높이는 몇이 돼요? 문제 보니까
비구.
구. 그럼 여기 넓이는 뭐야? 이십칠인 거 아니야? 이십칠? 가장 낮은 게 어딨어? 여기 끝에 있는 거죠? 끝에. 계급은 삼이니까 여기 삼. 높이는 삼. 삼, 삼은 구. 몇 배야? 이십칠, 구. 몇 배 차이야? 세 배 차이죠. 세 배. 됐습니다. 넘어갈게요. 다음이 사십오.
자, A, B 전체 직원은 각각 이백이랑 삼백이십 명이다. A 전체. 전체 이백, B 삼백이십. 자, 두 회사 직원들의 근무 기간을 조사해서 도수 분포표를 만들었더니 삼 년 이상 육 년 미만의 계급의 도수가 서로 같았다. 그러면은 삼 년 이상 육 년 미만 그, 그 계급은 도수가 몰라. A라고 두자. A. 자, 그럼 두 계급의 상대 도수. 상대 도수는 뭐지? 전체 도수분의 그 해당하는 해당되는 계급의 도수가 되겠죠. 그러면 A 회사의 상대 도수는 이백분의 A가 될 거고요. B 회사의 상대 도수는요, 삼백이십분의 어, 왜? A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얘를 간단한 정수로 고쳐달라고. 그럼 A 나눠주고 영 지우고 그 다음에 뭐로 나눠? 사로 나눠? 사로 나누면 얘 오고 얘 팔이죠? 그럼 정답은 뭐가 돼? 팔 대 오 아닙니까? 맞은 사람? 팔 대 오 맞아요? 음. 선생님, 오 대 팔이면서 왜 팔 대 오라고 하셨어요? 질문 할 사람? 이해 안 된 사람? 없죠? 범준이 왜 팔, 오 대 팔인데 팔 대 오가 됐죠?
그 수, 아니, 아니 그 오랑 팔 더하는 거 거꾸로.
수가 뭐라고요? 응. 어, 맞아요. 역수란 거잖아요. 그죠? 오분의 이, 팔분의 일이니까 전체는 팔 대 오가 되겠죠. 자, 사십칠 번. <clears throat> 질문한 사람? 어, 일 번. 서점의 고객이 가장 몰리는 시간대 고객 수를 구하시오. 전체가 삼백 명인데 가장 높을 때는 영 점 삼일 때 아니에요? 그러면 일 번의 정답은 삼백 곱하기 영 점 삼 하니까 구십 명이 되겠죠. 다음 이 번. 여섯 시 이전에 방문한 고객 수를 구하시오. 여섯 시 이후라고 하면 다섯 시 이상 여섯 시간 미만 영 점 이오.
윙이 조금 더 쉽네요. 보니까. 다섯 시에 여섯 시간 사이의 상대 도수는 영 점 이오고, 그 다음이 사에서 오 사이는 영 점 칠이죠. 영, 아, 영 점 영칠. 그 다음이 없는 거 아니야? 끝. 두 개 더하면 영 점 삼이잖아. 그럼 삼백 명 곱하기 영 점 삼이 하면 구십육 명. 맞습니까 이거? 맞나요?
어,
확인해 주세요. 맞아 아니야?
아닌 것 같아요.
맞은 사람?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문제
오십삼 번이요.
네, 그거 그 문제를 잘못 읽었었어요.
오십삼 번. 네? 이어 거?
오십삼 번.
오십삼 번? 또 넘, 넘어가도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십삼 번 넘어가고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무슨 소리야. 어, 이 교시가 되면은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개별적으로 채점하고나 질문 있으시면 가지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